김태술, 임동섭, 문태영, 김준일, 라틀리프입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김태술 선수가 이 정규 시즌 두 번째 경기에서 삼성 동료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를 기대를 해봐야겠고요.
이 양희종 선수와 또 문태영 선수의 대결 아주 뭐 구조적으로 아, 어떻게 보면 또 김준일과 <laughs> 오세근 선수도 있고.
자, 이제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먼저 안양 케이지씨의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자, 리바운드 잡아내는 서울 삼성입니다. 라틀리프 선수가 득점 올리면서 이 대 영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돌아섭니다. 오세근 turnaround 점퍼. 에, 남자, 여자 뭐 백 점짜리예요. 네.
그렇죠. 아,
양희종의 석점이 림 안쪽을 향합니다.
같이 좋은 모습, 파괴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수비에 갇혔습니다만 빼냅니다.
아,
득점 인정 반칙 and one. 추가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올 시즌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대두됐었던 전주 케이씨씨와 울산 모비스 김태술이 공 잡고 있습니다. 김종근의 타이트한 수비, 김준일이 보호해주러 나왔습니다. 치고 들어가는 김태술 본인이 직접 레이업으로 득점 만들어냅니다. 육상 선수 출신의 농구 선수가 되겠고요.
네, 그렇죠.
임동섭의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아, 그렇죠.
임동섭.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하고 남이 또 보는 거하고는 조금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laughs> 프로 농구 선수로 이십 시즌을 하고 있는 주희정은 그런 면에선 대단한 선수죠.
힘들죠.
네.
아, 이십 년을 이것을 혼내는 것이, 예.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예. 그러나 마무리를 해줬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예.
김견의 석점포로 이십사 대 십칠 골밑 안 들어가요. 그러나 문태영이 가볍게 마무리 짓습니다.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예.
김태술 속공 찬스, 다음 패스로 임동섭에게, 그리고 문태영까지 가볍게 두 점. 점수는 순식간에 석점차.
어, 예, 이렇게 이제 보여지죠.
그 올드 농구 팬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텐데 가드, 아 지금은 슛 과정에서 파울 득점 인정 반칙으로 석점과 추가 자유투까지 주어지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상당히 명성이 이제 좋았었는데,
네, 이십여 초 남아있는 일 쿼터 라틀리프의 중거리 슛을 림 안쪽을 향합니다. 주희정에게 어렵게 줬어요. 높게 수비 피합니다. 크레익 패스 선택. 결국 이렇게 일 쿼터 끝납니다.
삼십이 점을 허용했기 때문에 에, 이 부분을 빨리 정리를 하지 않으면 오늘 게임이 상당히 또 곤란에 처할 수도 있는 거죠.
네. 크레익이 석점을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크레익.
자, 아, 실책이네요.
아, 공 흘렸어요. 크레익이 공 따냅니다.
아,
삼성에서는 또 scorer로서 문태영 선수 있겠고요. 주희정 높게 올려놨습니다. 라틀리프, 문태영 빠져나왔습니다. 속임 동작 이후에 쏩니다. 석점. 상무 입대하기 전 시즌에 특히 오, 육 라운드 때는 뭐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 보여줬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었고요.
네, 그렇죠.
지금 양희종의 석점 보였습니다. 샷 돌파. 리바운드 사이크스입니다. 공격 숫자가 하나 더 많습니다. 이정현이 마무리 짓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아직까지 사익스는 별다른 활약은 없었지만은, 예, 그것이, 자, 아, <laughs>
지금도 크레익이 만들어줬습니다. 거리슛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문태영. 어, 양희종 선수와 약간 충돌이 있었어요. 크레익 던집니다. 석점 크레익!
아,
크레익이 공 가지고 직접 건너갔고요. 라틀리프 선수 스크린 반대쪽으로 돌아섭니다. 올려놔요. 득점 크레익.
자, 이 크레익 선수 압권이네요. 아, 사익스는,
아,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공격자 수비 하나, 비하인드 백 패스 이관희 성공입니다. 쿼터백 같은 느낌도 들어요. 잡고 나서 이 동료 선수를 바라보면서 빼주는 패스를 많이 찔러주는 크레익입니다.
예, 그렇죠.
돌발 흘러나온 공 쳐냅니다. 사이크스가 잡았어요. 크레익이 따라붙습니다. 사이크스, 사이크스입니다.
아,
오중간 문태영, 라틀리프 스크린 걸어주러 나왔습니다. 주희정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자,
주희정.
원래 문태영 선수는 삼 점 슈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아,
아, 이렇게 되면 육십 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저 상당히 지금 높은 득점이에요.
크레익, 크레익 밀어붙입니다. 크레익.
추격의 어떤 실마리를 풀어내나요?
그렇습니다. 크레익 외곽으로 이관희 catch and shot 석점! 전반에 육십 득점 고지에 오르는 서울 삼성입니다. 사이크스, 이관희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후에 직접 쏴요. 결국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골밑으로 오세근, 사이먼 점프슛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김태술 빠져나왔습니다. 높게 라틀리프 alley-oop! 김태술 그리고 라틀리프.
아, 자,
라틀리프 베이스라인 점프슛 불발. 리바운드 다툼 양희종이 승리합니다. 앞쪽으로 길게 사이먼 비었어요.
자,
투핸드! 데이비드 사이먼 역전골입니다.
역전 통구셨어.
사이크스 김태술 앞에서 높게 뜹니다. 그리고 석점.
<laughs>
달아나는 안양 케이지씨. 임동섭 뱅크샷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라틀리프. 반대쪽은 임동섭, 왼쪽에 김태술, 다시 라틀리프에게 속공 성공. 점수는 한 점차. 육십팔 대 육십칠의 스코어입니다. 본인이 직접 갖고 가요. 코트 바라봅니다. 왼쪽 코너 임동섭 비었습니다만 본인이 직접 득점 해결합니다. 재역전 서울 삼성. 앞쪽으로 길게 김태술에게 패스 왔어요.
크레익! 역동작에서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laughs> 가로차기 이관희입니다.
자, 이게 뭐, 아, 또,
이관희 레이업! 순식간에 분위기가 서울 삼성 쪽으로 완전히 쏠립니다. Shot clock 삼 점 일 초. 사익스, 사익스가 해결합니다. 위기 상황 터진 사익스의 석점포. 문태영, 김태술 선수가 템포 조절을 요청했습니다. 마이클 크레익 달고 뜹니다. 석점. 돌아서요. 빼줍니다만 걸립니다. 문태영이 마지막 버저비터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미 시간은 지났습니다.
아, 지역 방어죠?
주희정 안쪽 넣어줍니다. 김준일 먼 거리에서 중거리 슛. 김준일,
아, 아가 많진 않네요.
이정현이 다시 쏩니다. 그리고 성공. 석점포 높게 라틀리프 두 선수가 또 하나의 멋진 모습을 만들어줍니다. 크레익 선수 쪽으로 공격 빈도를 높인 부분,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가로차기 김태술, 김태술이 홀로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사 분 이십이 초 오세근에게 김준일 상대로 속이면서 득점 인정 반칙. 또 마이클 크레익 중거리 슛, 이것까지도 크레익입니다. 백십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키퍼 사익스 블락 shot 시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자, 농구의 또 지도자는 이런 스타일이다.
크레익 속임 동작 이후에 왼손으로 손 바꿔서 득점.
저,
키퍼 사익스 왼쪽 코너로 빼줍니다. 석점 찬스 만들어주면서 전성현의 석점포. 워낙 많은 득점 넣었죠.
그렇죠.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백십사 대 구십일 서울 삼성이 개막 이 연승을 달립니다. 이상민 감독이 이번 시즌 에, 성적에 있어서도 부담이 될 시즌인데 개막 초반의 성적표는 상당히 잘 끊고 있네요.
그렇죠.